이천이십오 년 구월 저녁 여섯 시 대한민국 가요계는 거대한 충격파에 휩싸였다. 지축을 흔든 것은 아이돌 그룹의 컴백도 대형 가수의 정규 앨범도 아니었다. 단 하나의 드라마 OST, 티비엔 폭군의 셰프의 마지막을 장식한 장민호의 Forget Me가 모든 것을 집어삼켰다. 이 노래는 단순한 음원을 넘어 하나의 사건으로 기록될 운명이었다. 공개 단 세 시간 만에 모든 음원 차트의 정상을 점령했고 그 여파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번져나가며 경악과 찬사를 동시에 터뜨렸다. 가사를 모르는데 눈물이 멈추질 않아요. 해외 팬들의 이 한마디는 그날 시작된 신화의 가장 정확한 요약이었다. 모든 전설의 시작은 유럽의 심장, 헝가리 부다페스트의 한 스튜디오에서였다. 천장 높이만 십이 미터, 한 번의 울림이 칠 초 이상 공간을 맴도는 세계 최정상급 녹음실. 그곳에는 헝가리 국립교향악단 출신으로 구성된 사십 인의 오케스트라가 악보를 앞에 두고 숨을 고르고 있었다. 세계적 명성의 연주자들, 그들의 얼굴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서려 있었다. 단순한 녹음이 아니라 바다 건너온 한국의 국민 가수 장민호와의 첫 호흡이었기 때문이다. 그 한마디가 울려 퍼지자 기적이 일어났다. 맹렬하게 활을 긋던 첼리스트의 손이 허공에서 멈췄다. 바이올린 연주자의 손끝은 가늘게 떨렸고 클라리넷 주자는 악기를 입에서 떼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지휘자였다. 그는 마치 번개라도 맞은 듯 순간적으로 지휘봉을 내렸다. 마흔 명의 오케스트라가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연주를 멈춘 것이다. 음악은 끊겼지만 그 누구도 불평하지 않았다. 오히려 스튜디오는 완전한 침묵 속에서 오직 장민호의 목소리가 만들어내는 울림에 압도당했다. 평생 수천 번의 녹음을 진행했다는 현지 엔지니어는 훗날 이렇게 증언했다. 제 녹음 인생에서 가수의 첫 소절에 오케스트라 전체가 연주를 멈춘 것은 처음이자 마지막일 겁니다. 그것은 오류가 아니었어요. 경이로움에 대한 본능적인 반응이었습니다. 그날의 녹음은 단순한 작업이 아니었다. 한편의 퍼포먼스이자 언어를 초월한 예술적 교감의 의식이었다. 놀랍게도 그날 녹음은 단 한 번의 리허설 이후 진행된 첫 시도에서 최종본으로 완성되었다. 지휘자가 지금이 완벽하다고 선언하자 연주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곡이 끝나고 스튜디오의 마지막 잔향이 사라지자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이내 마흔 명의 단원 전원이 자리에서 일어나 뜨거운 기립박수를 보내기 시작했다. 한국어 가사의 의미를 전혀 알지 못하는 그들이었지만 목소리에 담긴 슬픔과 아름다움, 그리고 품격 있는 그리움은 언어의 장벽을 가볍게 뛰어넘어 그들의 심장을 관통한 것이다. 현장의 한 바이올리니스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고백했다.
우리는 가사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에는 설명할 수 없는 한 인간의 삶과 회한, 그리고 사랑의 모든 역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연주자가 아니라 한 명의 관객으로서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부다페스트 스튜디오의 기립박수는 곧이어 터져나올 전 세계적인 열풍의 서막에 불과했다. Forget Me가 공개되자마자 음원 차트는 그야말로 장민호 쓰나미에 휩쓸렸다. 스물네 시간 만에 조회수는 백오십만 회를 돌파했고 일본, 대만, 태국을 포함한 스무 개국 아이튠즈 차트에 동시에 진입하는 기염을 토했다. 해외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댓글 창에 자국의 언어로 찬사를 쏟아냈다. 이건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영화다. 언어는 모르지만 내 영혼이 이해하고 있다. 그리고 가장 많았던 반응, 가사를 찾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눈물이 나는 거죠? 이 열풍의 배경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드라마틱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대중은 장민호가 가창자로 참여했다고 생각했지만 진실은 그 반대였다. 이 곡은 제작 초기 단계부터 오직 장민호 한 사람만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맞춤의 곡이었던 것이다. 작곡가는 단호하게 밝혔다. 다른 가수는 단 한순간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이 곡이 표현해야 할 감정은 단순한 이별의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잃지 않는 품격, 떠나보내면서도 상대를 축복하는 고귀함. 대한민국에서 이 복합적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목소리는 장민호뿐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즉, 폭군의 셰프의 음악적 결말은 처음부터 장민호를 전제로 한 거대한 프로젝트였던 셈이다. 여기에 또 하나의 비화가 더해지며 팬들을 울렸다. 녹음 전날 밤, 장민호는 현지 숙소에서 네 시간 가까이 목을 풀며 스스로를 담금질했다. 동행한 매니저는 그가 이렇게 말했다고 전했다. 드라마의 마지막을 내 목소리로 기억해 주실 시청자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다. 만약 내 노래로 그분들의 마음에 여운을 남길 수 있다면 그것은 내 인생 최고의 영광일 것이다. 최고의 컨디션을 위해 저녁 식사조차 빵과 샐러드로 대신하며 잠들기 전까지 발성을 점검했던 그의 철저함과 진심은 결국 언어와 국경을 넘어 수백만 명의 심금을 울리는 결과로 돌아왔다. 가장 극적인 반전은 드라마의 마지막 장면에서 터져나왔다. 원래 제작진은 마지막 엔딩 장면에 다른 오에스티를 삽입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편집 단계에서 장민호의 Forget Me를 배경으로 입혀본 순간 편집실의 모든 사람이 말을 잃었다. 피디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다. 원래 계획은 다른 곡이었습니다. 하지만 Forget Me가 흐르는 순간 모든 장면이 살아 움직이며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임윤아와 이채민의 눈빛, 스쳐 지나가는 풍경, 모든 것이 이 노래를 위해 존재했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이 드라마의 진짜 결말은 이 노래여야만 한다고. 결국 장민호의 오에스티는 드라마의 운명을 통째로 바꿔버렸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마지막 장면에서 그의 목소리와 함께 눈물을 쏟아냈고 방송 직후 에스엔에스는 드라마의 마지막 대사는 노래 가사였다. 오에스티가 드라마의 엔딩을 삼켜버렸다. 이건 반칙이다. 과 같은 격한 반응으로 도배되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 드라마의 또 다른 주인공이자 가장 완벽한 대서사시의 마침표가 되었다. 전국이 Forget Me의 애절한 감성에 젖어있던 바로 다음 날, 대중은 또 한 번의 충격에 빠졌다. 장민호가 제이티비씨의 새 여행 예능 트래블, 같이 갈까? 에 출연해 일본 도쿄에서 밝은 미소로 카페 투어를 즐기는 모습이 공개된 것이다. 단 하루 차이로 비통한 슬픔의 발라드와 따뜻하고 소탈한 여행자의 모습을 오가는 그의 모습은 그야말로 극과 극의 매력이었다. 이 놀라운 이중 효과는 장민호라는 존재가 이제 트로트나 발라드라는 특정 장르를 넘어 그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이자 시대의 감정을 매개하는 독보적인 아이콘이 되었음을 증명하는 현상이었다. 한 문화평론가는 이렇게 분석했다. 그는 무대에서 관객을 울리고 예능에서 시청자를 웃기며 우리와 함께 살아간다. 슬픔과 기쁨, 인간의 가장 보편적인 감정을 자신의 목소리와 삶으로 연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장민호가 가진 가장 강력한 힘이다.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했던 녹음 현장, 차트를 집어삼킨 폭발적인 인기, 그리고 국경을 초월한 감동의 물결. Forget Me 신드롬은 단순한 오에스티의 성공을 넘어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진심과 실력으로 어떻게 세상과 소통하고 감동을 자아낼 수 있는지를 보여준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날 부다페스트 스튜디오에서 울려 퍼진 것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예술가의 삶과 영혼이 담긴 울림이었고, 우리는 모두 그 위대한 순간의 증인이었다. 그 울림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 가슴 속에서 멈추지 않고 있다.